꿈을 돕는 스피치 선생님 이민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스피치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강의의 제목은요, 면발쫄깃 123 스피치입니다. 면접을 앞두고 계신 분들, 발표를 하셔야 되시는 분들이 아주 쫄깃하게 이야기를 하실 수 있도록 돕는 강의입니다. 스피치 강의인데 이렇게 저 사람 말 잘한다, 강사가 말을 잘하는 걸 보고 오게 되는 경우가 조금 있어서 아쉬웠죠. 그런데 이 수업에 오시는 분은요, 필기도 하나 필요 없고요, 펜도 안 들으셔도 됩니다. 정말 간단하게 기억하실 수 있게, 평생 기억하시고 평생 써먹으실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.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. 말을 시작할 때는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기억하시면 앞으로 써먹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게 바로 일으켜라 거든요. 상대방이 듣고 싶게 만들면서 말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하는 게 좋죠. 제가 처음에 이걸 몰랐을 경우에, 저도 이걸 몰라서 엄청 말을 할 때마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말을 못 알아먹고 있었어요. 저희 어머니도 저한테 야, 너는 네 말을 하려면 조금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, 이렇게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는데요. 그 경험을 통해서 제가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라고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는 아, 이 사람이 뭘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 수 있겠죠. 추상적인 말을 하지 말고요. 1, 2, 3에서 2는 이야기하라입니다. 자, 이렇게 제 강의를 듣고 나시면요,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이번에 항상 면접 가서 할 말 다 못하고 나왔는데 이제는 말을 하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. 참 걱정만 하고 답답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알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. 이제 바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자, 이게 바로 쌈박하게 내 얘기만 하지 말고 상대방한테도 그 혜택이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방식입니다. 자, 이렇게 짧게만 들으셔도 잘 모르시겠죠? 직접 오셔서 한번 확인하시면요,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던 그 1, 2, 3의 법칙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강의의 또 다른 제목이기도 한데요. 평생 스피치입니다. 계속 평범한 사람들도 스피치를 해야 되는 일들이 많아지는 시대입니다. 말하기도 해야 되고요, 글쓰기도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참 막막한 경우가 많죠. 그런데 이 평범한 사람들이 생생하게 스피치를 도와할 수 있도록 좀 돕고 싶었습니다. 면접 앞두고 계시다고요? 그리고 회사에서 발표하셔야 된다고요? 그리고 살아가면서 친구와 대화하셔야 되고, 누군가를 설득해야 되고, 누군가에게 자기 생각 전하셔야 되나요? 이 강의가 필요한 사람은요, 바로 당신입니다. 누구든지 평범한 사람이라면 평생 이야기를 해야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요. 어떤 분이라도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1, 2, 3입니다. 딱 3시간 동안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가시면요, 평생 써먹으실 수 있습니다. 제 강의에는 지금 다른 강사분들도 오셔서 이 강의를 듣고 있는데요. 강사분들이 원래 남의 강의를 듣는 건 조금 힘든 일이기도 하죠. 저도 사실 약간 꺼려지기도 하는데요. 그분들의 겸손함도 있겠지만요. 그만큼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일 겁니다. 열려 있습니다. 강사분도 좋고요. 학생분도 좋고 누구라도 말을 하셔야 되는 분이라면요, 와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여러분의 강의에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하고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